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2월 20일에 주셨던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37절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의 율법이란 제목의 말씀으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산책의 묵상의 장소로는요, 한라산 높이를 가진 네바다주의 버지니아 시티의 눈 오는 광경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성경 기록된 많은 비유들 가운데 가장 많이 인용되는 비유가 있다면 탕자 비유와 또 오늘 본문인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한 바른 해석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비유가 너무 익숙한 탓에 그 의미도 너무 잘 알고 있다는 착각에 빠질 때가 있는데요. 본문은 단지 곤경에 처한 사람을 잘 도우라는 권고에 머물지 않고 있다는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이 비유의 앞 사건인 10장 1절부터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첫 번째 교훈이 있다면 선행과 종교적 공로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충분하지 못함을 선언하는 비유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10장의 1절부터 보면 이 비유의 의미가 더 확실해지는데요. 예수님은 1절에 70인 제자들을 세워 영혼의 구원과 추수를 위해 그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돌아와서 20절에 귀신들이 항복하고 또 많은 기적들이 있는 것을 자랑했지만 예수님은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한 것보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받은 것 기뻐하라고 하셨고요. 구원받지 못한 어떤 교만한 자들을 예수님께서 마음 아파하셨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21절에 그때 예수께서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하시면서 지혜롭고 슬기 있다고 자랑하는 누구에게는 이 하나님 나라가 숨겨져 있다는 뜻으로 말씀하셨는데 이때 이 말씀을 들었던 어떤 율법교사가 25절에 일어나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본문은 너도 가서 착한 사마리아인처럼 하라고 하는 이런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어떤 무거운 율법의 요구 앞에 스스로 의롭다고 하고 전통에 매어 영생 얻는 데 필요한 공로를 쌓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에게 도전하는 본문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본문이 가르치는 두 번째 교훈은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본성의 부패함을 깨닫고 예수의 은혜를 절실히 붙들게 하는 비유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이런 율법교사의 질문에 예수님은 26절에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고 되물으셨죠. 바로 이것은 케리아트 쉐마라고 해서요. 당시의 유대인들이 손목이나 미간에 붙여서 매일 큰 소리로 읽어야 했던 신명기 6장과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6장 4절과 5절인 하나님 여호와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과요. 레위기 19장 18절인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인데요. 율법교사는 그 말씀으로 예수님께 대답을 했고 예수님은 또 네 대답이 옳도다라고 하시면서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고 하셨는데 정리하면 영생을 원하느냐? 그렇다면 율법을 다 행하라고 하신 거예요. 율법의 계명은 크게 두 가지죠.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인데 그래서 죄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sins of commission 그리고 sins of omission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영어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죄, 그 죄를 sins of commission, 임무 책임이라고 하는 커미션을 써서 sins of commission이라고 하고요. 마땅히 해야 하는 줄 알면서도 하지 않은 죄를 커미션에서 C자를 빼서 태만하다, 생략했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omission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요. sins of omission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지 말란 거 하는 것은 죄로 많이 인정을 하는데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태만해서 하지 못하거나 생략하는 것을 죄로 인식하는 경향이 상당히 빈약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4장 17절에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줄 알면서도 하지 않는 대표적인 죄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웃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율법교사가요, 자신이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지 못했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제가 율법의 가장 기본적인 계명조차도 온전히 지킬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29절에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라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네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또 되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신 거죠. 우리가 잘 아는데도 아마 유대인 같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오다가 강도를 맞아 실컷 두들겨 맞고 옷도 다 뺏기고 발가벗겨진 채 버려졌는데 마침 그 길을 지나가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31절에 보니까. 그런데 그를 보고 피하여 가고요. 32절에도 보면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율법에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지만 역설적으로 그들이 해석하는 율법 적용 때문에요. 30절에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라고 그랬어요. 시체 만지면 부정탄다고 해서 무관심으로 지나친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율법교사가 이 깨달음이 있었다면 예수님께 주님, 제가 이웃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해야 하는 것이 맞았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사과하지도 않고 죄를 회개하지도 않았던 것이죠. 그런 사실을 깨달으면 감당 못할 율법의 요구가 바로 너도 가서 그리하라 라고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고 했는데 이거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돼서 명령하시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37절에도 너도 가서 그리하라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에 하시는 예수님의 의도를 알았더라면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 엎드려 선생님, 어떻게 하여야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영생을 얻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라고 해야 했던 그런 비유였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가르치시는 것이요. 단순한 것 같아도 내 이웃사랑의 의무조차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을 깨닫도록 먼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율법교사가 스스로의 죄를 고백하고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행할 수 없다고 인정했다면 예수님은 그에게 영원한 은혜와 용서와 사랑을 베푸셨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무관심한 제사장과 레위인에 의해서 사마리아인의 그 강도 만난 자를 어떻게 사랑으로 대했는지를 살펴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본문이 가르치는 세 번째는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죄인을 극진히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33절과 34절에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 주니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 날에도 길을 떠나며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며 이 사람을 잘 돌봐 주세요. 비용이 더 들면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율법교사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겠느냐? 그런데 여러분, 율법교사는요, 그에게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왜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하지 못했을까요? 끝까지 사마리아인을 이웃으로 인정하기 싫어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율법은 아침마다 읽고 외우면서 사마리아인은 절대로 내 이웃이 아니라고 미리 설정해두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고 있다고 착각하는 유대인들과 율법교사와 스스로를 의롭다고 하는 우리들을 흔들어 깨우고 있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비유는 율법을 통하여는 온전히 영생을 얻을 자가 없음을 깨닫게 하고요, 예수님께 나와 고침을 받도록 하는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영적으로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자구나. 제사장도 레위인도 나를 살리지 못하는데, 그런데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가 배척하고 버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하늘로부터 오셨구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분, 내 상처를 싸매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는 그 은혜를 베푸시는 내 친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율법교사가 그토록 궁금해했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한 진정한 해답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오늘 이 본문은 은혜 받은 자가 가져야 할 현실적 관심 너머에 궁극적 관심을 가지고 살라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먹고 사는 일이 급해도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 사랑하는 것이 궁극적인 관심이 돼야 하는 거죠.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은 자라면 오늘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율법을 저버린 내 자신을 반성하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어서 38절부터 42절에 나오는요, 마리아와 마르다의 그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의 그 사건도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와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식사 대접한다고 마르다는 열심히 일회를 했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서 말씀을 경청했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은 42절에 마리아를 칭찬하시면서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도대체 빼앗기지 아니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순종하며 따르는 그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영원히 빼앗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식사 준비하는 그 현실적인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예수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여 사는 이 궁극적인 관심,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이 언제 주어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에서 탈출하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하도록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이에요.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순종하고 산다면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